그때 이제 명상을 기업에 도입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어느 정도 나 준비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laughs> 하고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현재 무진 어소시에이션 회사를 세운 거죠. 근데 그때만 하더라도 반대가 많았죠. 저희 와이프도 그렇고 주변의 친구들이나 여러 분들도 사실 상담했던 사람 중에서 찬성했던 사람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하트스마일러 김병전입니다. 사실 하트스마일 명상은 카이스트에 계신 명상과학연구소의 미산스님, 김완두 소장님께서 개발하신 프로그램인데, 저도 그때부터 참여를 하면서 2022년 7월에 하트스마일러 32명이 배출되었고, 그 중에 한 명으로서 저도 이제 하트스마일러라는 명칭을 쓰게 됐습니다. 명상이라는 걸 만나게 되면서 책도 많이 보고 해외 쪽도 많이 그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해외 기업들도 많이 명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당시만 하더라도. 그래서 예를 들어 구글이라든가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에서 명상을 하고 있길래 하도 신기해가지고 한번 살펴보고, 또 제가 이제 김현장의 HR 컨설팅 대표로 있을 때도 관심이 있어서 거기 있을 때도 이제 독립적인 명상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리더를 대상으로 piloting 프로그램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진행해 왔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서양에서는 이 명상, 특히 마음 챙김이 그냥 종교나 취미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되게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적용되고 있고, 우리가 이제 몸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좋은 음식을 먹고 건강을 하듯이 명상이 이게 삶의 일부로 아주 강하게 이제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한 거예요. 기업들이 많이 도입하는 걸 보고 이상하다, 재밌다, 이렇게 이제 느끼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어느 순간 딱 하나 이제 아하 하는 지점이 하나 생겼어요. 무슨 얘기냐면, 열심히 일하고 안 하고는 시켜서 하는 것도 있지만 내가 선택하는 거죠. 내 삶에서 얼마를 주든 간에. 근데 행복하고 행복하지 않고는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일을 얼마나 의미 있고 집중해서 재밌게 하고 있느냐, 이게 이제 결정적인 거예요. 그게 이제 최근에 과학적 분석을 통해서 나온 거죠. 아, 이제 명상을 기업에 도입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어느 정도 나 준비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laughs> 하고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현재 무진 어소시에이션 회사를 세운 거죠. 그때만 하더라도 반대가 많았죠. 저희 와이프도 그렇고 주변의 친구들이나 여러 분들도 사실 상담했던 사람 중에서 찬성했던 사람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유일하게 저한테 격려를 해주고 힘이 되어준 분이 한 분 계세요. 바로 미산 스님이세요. 미산 스님은 제가 이제 그걸 상의를 드리니까, 아, 이제 사회적으로 충분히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고 해도 될 것 같다. 하게 되면 스님께서 이제 명상에 대한 이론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도와주겠다라고 격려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큰 힘이 됐고요. 아, 이 정도면 나도 컨텐츠를 만들 수 있고 명상이라는 것을 뭔가 기업에 소개할 수 있겠다. 사실은 그때 명상이라는 걸 도구를 통해서 기업 명상 컨설팅을 하겠다라고 회사를 만들었었던 거예요. 근데 항상 그렇지만 기업에서는 아직 준비가 안 돼 있고, 그 당시만 명상 얘기만 하면 종교적이고 좀 한가한 얘기라고 들렸었던 시대였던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 많이 바뀌긴 했죠. 삼성을 비롯해서 많은 기업들이 명상, 조직 문화, 리더십 개발 또 뭐 이런 차원에 많이 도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기업에서 하려다 보니까 도구가 필요하잖아요. 프로그램도 개발하지만, 근데 도구라는 것들이 항상 가서 이제 지도만 할 수는 없으니까, 아, 이거 녹음을 해서 주면 사용하기 편하겠다. 그리고 앱을 만들어서 하게 되면 굉장히 효과적이겠다 해가지고 당시에 명상 교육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앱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큰 앱이 아니라 조그만하게 한 컨텐츠 30개에서 50개 정도 들어가 있는 앱을 간단하게 만들어서 교육을 끝나고 나서 참여했던 사람들이 주면 그냥 생활에 실천할 수가 있잖아요. 앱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스크립트를 녹음하고, 그리고 저만 할 수 있는 건 아니어서 또 각계 이제 각층의 전문가들한테 좀 한번 수배를 해가지고 녹음 좀 해달라고 이렇게 이제 찾아와서 몇몇 분을 컨택을 했었던 거죠. 아, 근데 놀랍게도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 이런 것들은 앱으로 하겠다니까 정말 놀랍고 너무 감사하다 하면서 기꺼이 다 참여해 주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한 분, 두 분 이렇게 참여하면서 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왜 간단하게 만들려고 한 앱이 이제는 한 명씩 한 명씩 하다 보니까 좀 커졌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저희 초반에 저희 앱을 개발해 준 분이 능력자였기 때문에 그분이 이제 서버 개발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 안드로이드, iOS를 다 했던 아주 나름 능력자였거든요. 그분이 다 이제 처리를 해줬어요. 당시만 하더라도 앱을 개발하는데 엄청나게 돈을 투자할 생각은 없었거든요. 간단하게 하려고 했었는데 앱이 이제 참여하는 사람이 늘어나다 보니까 시간도 좀 늘어나고 규모가 좀 커진 거예요. <laughs> 욕심도 좀 생긴 거죠. 그래가지고 2018년 초에 그 퍼블리싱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앱 이름은 마음챙김이라는 이름으로 앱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보통 앱을 만들면 뭐 기획하고 디자인하고 컨텐츠 이렇게 해가지고 하잖아요. 근데 디자인을 그 당시만 해도 되게 혁신적으로 했습니다. 현직 작가의 화가들이죠. 작품들을 앱의 그 UI, UX로 만들어가지고 되게 예쁘게 만들었었죠. 그렇게 해서 이제 앱을 하자마자 애플 iOS 쪽에서는 또 몇 번이나 오늘의 앱으로 추천해 줬었어요. 근데 원래 저는 앱 사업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앱이 이제 커져버린 거죠, 사실은. 근데 앱이라는 것은 제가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관리하기 위해서는 이제 시간과 비용이 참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재작년부터 아, 앱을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되겠다 하고 대규모 리뉴얼 업데이트를 하고 또 사용자 중심으로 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기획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작년 12월에 하루명상 앱이 이제 전면 이제 리뉴얼 업데이트 됐는데, 사실 하루명상 앱이 원래는 유료였습니다. 근데 유료를 더 확대하려고 이제 원래는 리뉴얼 업데이트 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근데 제가 개발하면서 중간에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크게. 여러 가지 이유 있겠지만 크게 보면 이제 사업적인 측면과 또 명상이라는 본질적인 측면, 이 두 가지에 대한 question이 생겼던 거예요. 첫 번째는 사업적인 측면에서 한글로 된 앱이 얼마나 확장성이 있을까 앞으로. 이게 봤더니 조그맣게 회사를 운영하고 뭐 먹고 살고 하는 데는 그냥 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확장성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사업적 측면에서 확장성이 좀 떨어지는 거 하나?
두 번째, 명상적인 측면에서는 유료 가입자다 보니까 유료 가입자를 늘려야 되잖아요. 유료 가입자를 늘리려다 보니까 뭔가 그 사람들이 어떤 명상을 좋아할까도 있지만 어떻게 하면 많이 참여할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돈을 지불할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컨텐츠를 개발하는데 의도가 들어가는데 의도가 조금 순수하지 않은 의도가 들어간다는 걸 어느 순간 알게 된 거예요. 물론 저야 성직자는 아니지만 이런 컨텐츠를 만들 때 그런 느낌과 그런 의도라는 것이 순수하지 않으면 좀 불편합니다, 사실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어느 순간 데이터를 봤더니 전 세계 앱 중에서 1등은 캄이고 2등이 헤드스페이스거든요. 유료 명상 앱 중에서는 그렇습니다. 근데 유무료를 통틀어 가지고 전 세계에서 가장 사용량이 많은 것은 인사이트 타이머입니다. 그게 헤드스페이스와 캄을 합친 것보다도 더 많은 사용자가 인사이트 타이머라는 앱을 활용하고 있는데, 인사이트 타이머는 원래 무료 앱이에요. 이제 그때 그걸 보고 약간 마음을 정했죠. 아, 대한민국 국민들이 명상을 접하고 명상 문화를 확산하고 일반화하기 위해서는 이제 무료로 전환하는 게 좋겠다. 가끔 질문을 하는 게 있어요. 건강과 관련돼서 몸의 건강을 위해서 뭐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 건강한 음식을 먹고요, 짜거나 매운 거 안 먹고요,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운동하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럼 건강한 마음을 만들기 위해서 뭘 하고 계세요? 또는 어떤 기술을 갖고 계세요? 물어보시면 생각보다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건강한 마음을 만들기 위해서 마음을 편하게 음악을 들을 수도 있고 영화를 볼 수도 있고 산책을 할 수 여러 가지 할 수 있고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실제 힘든 마음, 스트레스, 우울을 경험하고 있는 그거에 대한 직접적인 방법은 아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간접적인 방법이죠. 영화를 보면 영화를 보는 순간에는 즐겁고 스트레스에서 좀 벗어날 수 있지만 영화를 다 보고 나서는 현실로 돌아왔을 때는 다시 또 이제 만나게 되는 거죠. 힘든 상황과. 그랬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내 내면의 상태, 스트레스와 직면하는 방법은 사실은 제대로 배워온 것 같진 않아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명상은 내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 필요한 아주 핵심적인 마음 건강 기술이라고 보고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100세 시대에 반드시 필요한 도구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명상이 할 일이 많은 거고요. 그리고 이게 잘 아시겠지만 돈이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 조금만 배우고 나면 그냥 혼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마음이 건강하면 몸이 건강하고, 몸이 건강하면 건강한 몸과 마음 오래 살 수 있잖아요. 또 아울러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런 마음 건강을 잘 관리할 수 있다면 결국에는 몸 건강까지 관리되기 때문에 개인의 건강은 물론이지만 아마 제 생각엔 국가 보건재정도 튼튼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사회적 차원에서, 국가적 차원에서 명상은 적극 권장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제 영국에서는 또 Mindfulness Initiative라고 해서 영국 의회에서는 여야 의원들이 이제 모임을 구성해서 마음 챙김을 국가적 차원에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책자도 냈잖아요. 마찬가지로 명상은 종교적으로 떠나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어쨌든 능력들이잖아요.
그 보편적인 능력을 활용하는 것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개인의 삶은 물론이거니와 기업이라면 기업 경영, 사회 또는 국가적 차원에서 좀 많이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하트스마일 또는 명상을 만나서 제 직업이 바뀌었는데 진짜 직업은 바뀐 건 아니에요. 지금도 하고 있는 것은 컨설팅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하려고 하는 것은 기업을 대상으로 명상 컨설팅, 명상적 기업 문화를 도입하고 싶은 거죠. 제가 컨설팅을 그만둘 때 명상으로 먹고 살기 힘들 거라고는 했잖아요. 물론 컨설팅 할 때보다는 돈을 많이 번다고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제 저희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제 컨설팅 할 때 보면 돈은 많이 벌고 뭔가 열심히 뛰어다니는데 얼굴이 행복하진 않았대요. 그리고 그렇게 막 표정이 밝은 표정들은 아니었는데 제가 이 업무를 하면서는 어느 순간부터인가는 아직 수입은 컨설팅 할 때보다 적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굉장히 행복해 보이고 굉장히 즐거워하는 모습을 많이 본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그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은 돈은 비즈니스만 보면 앞으로 포텐셜도 클 수도 있겠죠.
지금 이 순간 하고 있는 것을 잠시 멈추고 그냥 그대로 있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가만히 눈을 감고 그냥 그대로 있어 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편안하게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 존재해 봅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그 생각을 그냥 지켜봅니다. 지금 이대로 이 느낌에만 깨어 있습니다.
저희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행복해 보이고 굉장히 즐거워하는 모습을 많이 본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